안녕하세요. 휴가 가고 있어요. 이박 삼일 남해로 가고 있습니다. 남해 한번 가보는 게 이제 소원이었는데 오늘 소원 이루게 생겼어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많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laughs> 저랑 함께 이박 삼일 남해 출발 고고고! 안녕하세요. 어쩌다 태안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진도로 왔습니다. 진도. 진도 남해 바다로 왔는데요. 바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든든한 저희 후원군들 함께 어, 후원자들과 같이 한번 해루질을 해보겠습니다. 짜자잔! 좀 이따 해루질 조각 보여드릴게요. 이따 봬요. 첫 박하지.
보내주겠습니다.
네, 방생.
박하지인가 이게?
잘 가. 얼른, 얼른, 얼른 숨어. 다시요.
저 앞으로 가래, 앞으로.
네. 조개?
어, 나 당했어. 아, 씨.
조개?
소라, 소라. 꿀소라.
오.
개 들어있다, 개 들어있더라고.
<laughs> 소라게?
소라, 소라게.
다 까먹었어, 새들이.
오, 조개.
야.
아, 내 지나, 요, 지, 지나갔는데 왜 안 보였을까?
와. 우와. 우리는 볼 줄 모르니까 나 계속 봤었지.
자연산, 자연산.
어, 살았어. 살아있는 거야.
아,
와.
와.
밥값했다, 가자.
대박, 대박, 대박.
<laughs>
어.
와, 전복. 대박 크다.
어, 나 이거 초록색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정말 크다.
이게 자연산.
아, 그, 그런 게 있네.
야.
우와, 역시 전복.
전복이 아들.
역시 양식장 아들 틀리구나.
전복이 아들. 와.
어떻게 봤대?
그러니까.
어, 이거 코앞에서 못 봤네?
아, 내내, 내내 앉아있다가.
대장 밑에 완전히. 이 소수지.
한 방이 있구만, 한 방이 있어.
와, 신봤다. 와, 신봤다.
그러니까 고등 잡는 사람은 그 눈이 안 보인다고.
진짜. 와. 야, 고동만 보이지.
아, 확실히 와,
예, 예.
나 아까 계속 봤는데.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와, 진짜 크다.
또 잡아올게요.
시장에서 이거 만 원짜리야, 만 원.
만원 더, 더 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제주도는.
야.
자연산 곱하기 세 배.
자연산 전복, 왕전복.
예. 아까 그 스파이더맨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남들보다 더 잘 보게 되는 거 아니야?
그, 제주 가면 한 오만 원입니다.
어, 씨. 이거 하나예요?
오.
예.
와.
자연산 아닙니까, 그래도.
짜잔.
액션!
<laughs>
어, 이거 키조개 아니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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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어디?
키조개.
뭐야, 뭐야, 효과!
키조개.
어?
키조개. 어, 이것도 키조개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그거 봐봐요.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아, 살았어.
오, 살았어.
어, 살았어.
오, 키조개.
오.
오, <laughs> 득템.
대박. 어, 대박.
전복 하나, 키조개 하나.
어, 대박. 어, 전복도 봐봐, 전복.
어, 전복 하나, 키조개 하나.
와, 씨.
고등.
엄청나다, 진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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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봅시다. 또 있는지.
얘는 이게 뭐야, 이거?
아, 그거는 껍데기.
이거 속 아니야, 속? 아, 이거 소라게인가 보다. 걔 엄청, 걔 엄청 큰데, 이거?
소라게. 소라게 엄청 커. 음, 그러네. 어.
걔가 엄청 커.
걔가 커, 안에 들어가서.
나오니까.
남해 바다 모습이 있습니다. 헉! 성게. 저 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성게. 성게 발견했어요. 성게. 성게 한 마리. 가시 있어요. 가시. 성게 득템. 조심해야 돼요. 가시 아, 아야해요. 가시에 찔리면은 아야합니다. 가시 찔리면 아야해요. 일단 넣고. 그리고 고등. 두두둥? 고등. 고등, 고등, 고등. 고등도 엄청 커요. 사이즈가 큽니다. 이것도 고등은 크고 고등은 많네요. 그리고 헉, 저기 뭐가 여기 뭐가 꼽는데요? 뭘 잡았어?
속, 속.
뭐? 쏙? 오, 이, 이거 되게 맛있어. 마라, 마라 저기 쏙 하면은 이거, 이게 엄청 빨라.
땅 파서 잡았어, 땅 파서 잡았어, 땅 파서.
잡기 힘든 거거든.
땅 파서 잡았어.
어, 쏙이 맛있어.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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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어, 쏙 좋아, 좋아, 좋아. 나 쏙 먹을래. 쏙 먹을래. 이거 다 집어넣어. 박하지 하나. 성게 하나.
성게?
응.
성게가 있다고?
성게, 돌 밑에 성게 있었어. 쏙, 쏙. 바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해루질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꽝이겠지? 예? 꽝. 소라게 안에 있어요. 꽝이에요. 아, 바다는 언제 봐도 좋아요. 언제 봐도 좋아요. 에?
아, 성게 여기도 하나 있어.
성게 한 마리 잡았어요, 내가.
말똥 성게지?
말똥성게. 오.
성게 근데 오월달 지나고 나면 그거 거의 안에가 없을 텐데.
깨볼까요? 여기 없을 때.
빼봐, 거의 없어.
오.
이, 진짜 없어요?
모르겠다. 난 뭐가 있나.
지금 지금 아, 지금 뭐야 지금 이거 다 알 나갔고 아마 없을 거야, 비었을 거야?
아, 없네? 없네, 비었어. 그럼 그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동생한테 또 멘트 해줄게.
자연산이란 걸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양식은 껍데기가 요게 녹색인데 자연산은 이렇게 불그스름합니다.
음. 어.
예, 요거 꼭 알아두시고.
음.
근데 요걸로 봐서는 아마 양식장에서 탈출해서 자연산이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요건 확실히 여러분도 알고 계셔야 돼요. 요거는 자연산입니다. 붉은색이죠.
오.
양식 중에 그렇게 큰 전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짜잔. 우와, 손바닥 맙니다.
자,
와,
대박 커요.
네.
키조개.
그리고 키조개.
진짜 크다 진짜.
키조개. 오, 칼 조심하세요. 손, 손 조심해요. 손. 관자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안 따고 그냥 바로 해도 그냥 상관없는 거야?
천천히 해요. 손, 손 조심해요.
음.
껍데기나 올려놔.
손, 손, 손 베겠다. 조심해요.
잘가 전복. 와, 약이다 약. 숨 몇 개 만들 거야?
우와, 잘 안 떼지네.
어? 수 괜찮나?
괜찮아, 괜찮아. 딱 좋아.
아, 괜찮아. 아, 딱 좋네. 딱 좋네.
이쪽을 잡고 저쪽을, 예, 아니, 아니, 그 손, 예, 그렇게 쭉 밀어 내려.
그렇지.
잘 안 되네. 오, 손 조심해요. 손, 손.
네.
손 베겠다. 손, 손, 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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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너무 큰 건가?
키조개.
어, 저게 키조개구나.
음, 잘 안 열리네. 열기 힘드네요.
아, 살아있으니까.
어.
아, 죽었으면 벌써 그렇지.
이게 어느 게, 어느 게 내장이지?
요거 아닐까요?
아, 그게 내장인 것 같아. 아, 맞아요. 그거 내장인 것 같아. 그거. 음. 전복구이. 전복구이.
손만 해. <clears throat> 아까 제주도 사장님이 이런 전복은 제주도에서 오만 원이라고.
음.
시가로.
오. 우리 그럼 오만 원짜리 전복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아, 그럼. 전복 오만 원에 키조개 팔천 원, 오만 팔천 원짜리.
오. 이것도 자연산 전복 금방 잡아서.
음, 익은 거.
싱싱한 거 금방 잡아서. 와, 맛있겠다. 불에다가.
와, 내장 이만해.
아, 그러니까, 씨.
와.
야, 내장이 키조개보다 더 커. <laughs> 아, 대박. 아, 진짜로. 아.
잠시만.
새끼네, 새끼. 귀엽다, 근데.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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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완전 얘를.
얘를.
안돼, 이래.
아, 이거 집게 있어야겠다.
이렇게, 죽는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얘 금방 죽어.
빨리, 빨리 놔줘. 빨리 놔줘야 돼. 집게, 집게 갖고 와야 돼.
저거 이만하면 안 잡았네.
집게.
쟤 금방 잡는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이거 생선 아니잖아, 근데.
그
그러니까.
생선이야?
우럭이지.
크게, 우와, 엄청 크네. 우와, 삼자다, 삼자.
와. 이 정도 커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로 커요, 이 정도로. <laughs> 이 정도로 커요. 응.
방생.
어, 어.
아이고, 쏘리.
와.
미안하다.
이 조금 해도 애가 힘이 되게 세요.
아이고, 미안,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첫수.
입 좀 벌려볼래?
첫수입니다.
아, 이거 축하해주지 마. 바로 뜯어.
와.
아, 무슨.